안녕하세요, 오꾸리입니다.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고 관심사도 다르다 보니까 게임을 플레이하실 때에도 엠엠오알피지를 즐겨하시는 분이나 에프피에스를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엘오엘처럼 모바 게임을 좋아하시는 등 정말 다양한 게임들을 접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하스스톤이나 유희왕과 같은 수집형 카드게임을 즐겨하시는 매니아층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이 카드게임을 접목한 피투이 게임이 눈에 띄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칼바리아란 게임입니다. 칼바리아는 각각의 고유한 능력 세트를 가진 다양한 카드 캐릭터를 사용하여 토너먼트에 경쟁하는 카드 게임인데요. 핵심은 경쟁 전략 게임으로서 적절한 카드 조합을 구성하고 플레이 순서에 따라 유닛의 능력을 사용하여 승리하는 방식입니다. 포지셔닝에 따라 업그레이드 활용, 그리고 적절한 턴 사용을 통해 상대방과 두뇌 싸움을 하고 리아 토큰을 보상으로 받는 시스템인데요. 주요 게임 모드는 싱글 플레이와 피브이피 모드가 있습니다. 싱글 플레이는 인공지능을 상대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승리 보상으로 고유 카드 또는 파워업의 형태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요. 멀티플레이어에서는 싱글 플레이를 통해 얻은 카드나 고유한 엔에프티를 통해 삼 라운드로 경쟁해서 다른 플레이어에게 승리하고 카드를 수집해서 본인의 덱 파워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팀에서는 지속가능한 피투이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게임 모드를 추가하거나 토너먼트 등급 시스템 개발 및 개선, 그리고 대규모 상금이 있는 e스포츠 이벤트의 주최를 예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피투이 게임의 특성상 유저가 플레이하면서 지속적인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신규로 유입되는 유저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팀에서는 실제 플레이하는 유저 수에 따라 토큰 물량을 점차적으로 늘려나가는 방식으로 인플레이션을 조정할 것이라고 백서에 기재를 해놨는데요. 프로젝트의 개발 및 운영이 잘 지켜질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로드맵상 올해 일 분기에 nft 민팅 및 거래소 상장을 예정하고 있고요. 이 분기 이후에는 알파 버전 출시와 더불어 시즌 토너먼트를 개최하고 다섯 개에서 열 개 거래소의 토큰을 상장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틈틈이 짬날 때마다 하스스톤을 하고 있는데요. 비슷한 장르의 피투이가 눈에 띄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